안녕하세요. 건강식단 리뷰 언니 롤리입니다.
안녕하세요. 건강미인 슈가입니다.
슈아 언니, 혹시 언니는 면 요리 좋아하세요?
정말 나는 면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. 면 힘으로 살아가는 사람.
근데 언니는 혹시 다이어트 하실 때도 면을 먹나요?
아, 근데 다이어트 할 때는 진짜 면이 최악이잖아. 그래서 못 먹지.
<laughs> 근데 저 롤리도 이제 면을 진짜 진짜 좋아하는데 야식으로는 라면이 엄청나게 최고인 거 아시죠, 언니?
그 라면 국물에 그 한 사발이 막 후루룩. 아, 근데 또 라면이 또 한 번 튀긴 거잖아, 기름에. 그래서 더 안 좋으니까.
그래서 요즘은 그 해초면, 곤약면, 라이스 누들 이렇게 다들 다이어트 면으로 다양하게 먹는다고 하더라고요.
오.
그럼 한번 체험해 보러 갈까요?
절밥 대신 절면?
Go go! 첫 번째로 먹어볼 라면은 곤약라면입니다.
오, 아니, 나는 곤약을 또 내가 다이어트 할 때 원래 먹어요. 간장에 살짝 이렇게 식초랑 해가지고 먹는데 또 이걸 라면 스프랑 섞어서 먹으면 어떤 맛일지 궁금하네.
그리고 곤약이 언니 말대로 칼로리도 낮은데 그 글루코만난이라고 그 성분이 있어서 그 장 활동을 원활하게 해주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
그치, 그치. 아, 안 그래도 곤약을 먹으면 잘 나오더라고. 붕숭.
당뇨병 환자들 사이에서도 그 혈당을 낮추는 효능이 있어서 굉장히 좋다고 하니까 다들 많이 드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음. 음.
그럼 한번 만들어 볼까요, 언니?
그럴까? 궁금한데? 라면 스프에다가 이 곤약면을 이거 스프만 쓰는 거죠?
그쵸? 네, 스프만.
네, 스프랑 건더기까지. 후.
라면 느낌. <laughs> 라면 느낌, 라면 느낌.
<laughs> 너무 좋다. 분위기 좋다.
그쵸, 언니? 오! 근데 이렇게 먹는 방법이 있고 또 이렇게 비빔면으로 해서 먹는 방법이 언니 있대요.
응. 오. 또 이렇게 라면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또 팔도 비빔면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잖아. 그럴 때는 또 이렇게 이 비빔 소스를 이용해서
그쵸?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고. 투하?
약간 한강이긴 한데.
좀 약간 물 많은 것 같아요, 언니.
그치, 그치. 작가님이 좀 못 맞추시네. <laughs> 물을.
물, 라면 밤에 많이 안 끓여보셨나 봐요.
그러니까. 많이 두 개 끓여 드시나, 항상?
거의, 그러면 이거 곤약면 하나 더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아니, 두 개 끓여 드시는 국물이야.
이거 두 개 양인데? 오!
와우.
느낌이 되게 예사롭지 않은데? <laughs> 약간 언니 그거 같아요. 그 컵라면으로 그 칼로리 낮아가지고 누들 어떤 면 있잖아요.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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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컵누들인가?
컵누들.
맞아, 맞아.
되게 그 느낌 나요.
그렇네. 우와!
그거 너무 많나?
물.
오!
한강이 아니고 태평양이네, 이거.
그러고 이거를 한번 소스에 한번 비벼볼까요, 언니?
아, 그치. 우리 또 팔도 이거 곤약면. 팔도 곤약면. 조금만 하자, 이거.
여기다가 투하시켜주세요. 엄청나다, 엄청나다.
자, 그럼 우리 라면이 불기 전에, 뭐라 했냐?
네, 언니.
라고냐?
라곤!
<laughs> 라곤!
라곤이 불기 전에!
라곤이 불기 전에 라곤부터 시식하겠습니다. 괜찮은데?
컵누들 느낌.
진짜 컵누들 느낌. 컵누들보다 좀 더 탱글탱글.
꼬들꼬들해. 예.
그리고 곤약에 이 국물이 배네.
진짜 꼬들꼬들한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최고. 아무리 끓여도 면이 불지 않아요.
아니, 그리고 원래 국물 보면은 이게 기름이 둥둥 떠 있잖아.
아, 맞아!
그치?
기름이 없네. 중요한 사실.
라면을 끓여도 이 면에서 기름이 안 나오니까 국물에 기름이 없어서 국물도 좀 더 맑고 맛있는 것 같아.
그래. 곤약 비빔면 한번 맛볼까요, 언니?
좋아요. 와, 다이어트 할 때 이렇게만 먹어도,
매운 거 생각날 때 이렇게 먹으면 너무 좋겠는데요?
진짜.
비빔면은 진짜 시중에 팔아도 되네요.
진짜 이거 팔아도 돼요.
곤약 비빔으로 해서.
아, 매워. <laughs> 네.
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.
진짜 아까 라면 먹었을 때 약간 이 면이, 라면 국물하고 맛이 따로 논다는 느낌이 살짝 없지 않아 있었는데, 그 맛있긴 맛있었는데, 이거는
따로 논다. 그냥 면과 소스가 물아일체.
지금 흔적도 없이 사라진 거 보이시죠?
네. 와, 거의 그냥 물고기가 물 만난 기분?
네.
두 번째 라면은 바로 미역 라면입니다.
오, 미역을 갈아서 면을 만든 거야?
그러니까 해초 같은 건데 미역 면 해초 약간 이런 거. 그렇게 비만 예방에 그렇게 좋대요.
오, 미역이?
네. 그러고 그 칼륨이랑 칼슘, 철분, 무기질이 다 들어있어가지고 건강에도 엄청 좋고 영양가도 높다고 하더라고요.
맞아. 그래서 그 임산부들이 미역국 먹잖아. 미역국 많이 먹잖아.
네.
철분도 많이 들어있고 좋은 그런 영양소가 많이 들어있어서 이걸 또 이렇게 면으로 먹으려고 하니까 또 색다르다.
네.
우리 아까보다 많이 찍어졌어.
맞아요.
응. 아까 우리가 한강이라고 좀 뭐라 했더니 물이 확 줄었어.
말했더니 식당에 갖고 왔어. 색깔이 좀 약간 거북스러워.
<laughs> 아니, 빨간 거랑 초록색이랑 막 섞여 있으니까.
좀 약간, 그러니까 빨간색이랑 초록색이 안 어울리는 색인데 같이 있으니까 거북스러워.
막 그러니까 완전 반대되는 색인데 비주얼은 이상하다 일단.
네. 그럼 이번에는 한번 이 비빔면을 만드는 걸.
이거는 맛있을 것 같아.
그쵸, 언니?
아니, 이 소스가 원래 이거랑 같이 나온 거라며.
네. 면을 위에 스며들지 않고 뭔가 겉절임 되는 그런 느낌?
이게 왜 이러지?
그러니까요.
물이 이렇게 많아.
물이 많냐? 작가님이 물을 또 안 닦으셨네.
아, 그릇에 물을 또 안 털고 오셨네.
<laughs>
아, 그 냉면 가위 좀 주세요.
가위!
<laughs>
가위 좀요. 이 정도면 됐잖아.
네, 됐어, 됐어. 미역 냄새나, 여기서.
끄고 싶어요, 언니. 물 끄고, 언니! 그만 끓여주세요.
아, 냄새가 너무 비려. 끓이니까.
얘랑
원래 소스랑 이거 한 세트였잖아.
어울리니까 얘도 무랑 일체네. 근데 이게 여기 소스인데 저는 왜 아까 곤약이 더 뭔가 좋냐?
말할 필요 없이 맛있습니다.
맛있어.
두둔. 오, 거의 뭐 악마의 소굴이에요.
아, 왜 꺼매?
국물도 검해진 것 같은데?
이게 먹물 아니잖아요. 아, 이거 조금 먹고 싶은데 왜 안 잘려?
깜짝 놀랐어.
왜 언니?
향 장난 아니야. 나 뱉었어. 여러분, <laughs> 여러분, 세트는 세트인 이유가 있어요. 꼭 세트 소스와 함께 드세요.
나 안 씹고 생겼어, 그냥. <laughs> 입에 들어와서 뱉을 순 없어서 안 씹고 생겼어. 원래 이 그 해초 면 자체가 곁들여서 먹고 이러는 건데,
좀 되게 시원하게 먹는 거예요. 이렇게 따뜻하게,
예, 그러고 차갑게 먹는 건데,
미역처럼 진짜 생미역처럼 끓여 드시는 게 아니고 이거는 그 냉채로 먹는 거고, 이렇게 끓여 드시는 순간 이 비린내가 그냥
아유, 이거 말도 안 나와. <laughs> 네, 마지막 라면은 바로 라이스 누들.
쌀국수.
그 쌀국수가 언니, 그 면이 칼로리가 그렇게 낮대요. 그러고 그 소화를 그렇게 잘 되게 하는 성분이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.
아니, 내가 원래 쌀국수 먹는 거 좋아하거든. 그 베트남 쌀국수 있잖아요.
아, 알죠.
네.
아, 어이.
어머, 어머, 어머! <laughs> 무서워. 이거 좀 꺼줘.
언니.
아니, 와 튀었어, 나한테.
<laughs> 언니. <laughs> 언니 맞죠?
깜짝 놀랐네요. 네.
언니가 아주 깜짝 놀랐네요. 얼굴 색이 아주 질려버렸네요.
베트남 쌀국수 얘기하다가, 네. 아, 베트남 쌀국수를 좋아하는데 이거 너무 기대돼요, 진짜.
그쵸. 저도 베트남 쌀국수를 좋아하는데 특히 그 고소 있잖아요. 그 베트남 쌀국수에 고소, 이게 위에 있는 고수.
응? 고수, 고수. <laughs> 고소영?
<laughs> 그게 그렇게 건강에 좋대요.
<laughs> 그랬어요?
되게 이렇게 딱딱한데 익으면 어떨지 궁금하다.
진짜 우리가 먹는 그 쌀국수 면처럼 될까?
그러니까요.
엄청 거품이 생기는데?
거의 그 비눗방울 놀이 하듯이 생겼어요. 한번 열어볼까요?
한번 열어봐 주세요.
응. 아유, 언니.
<laughs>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?
헉, 맛있겠다, 이거.
다 익었지?
오,
오!
비주얼 쇼킹.
비주얼 최고인데?
오, 좋아. 치죠? 이 국물에는 이거지.
와, 해장하는 느낌이야.
저희가 그 앞에 나왔던 두 개보다 이렇게 세 개의 칼로리를 비교하자면 곤약이 제일 적고 그 다음이 그 미역면, 그 다음이 이거여서 칼로리는 면에서 얘가 제일 높은.
역시 맛있는 건 살찌는 거야.
맞아요. 그 말하고 싶었어요. 역시 페포, 페포. 네, 이렇게 세 가지 라면을 다 체험해봤는데요. 언니, 한번 평가 좀 해주세요.
라면은 쌀국수.
아,
부동의 쌀국수고요. 비빔은 괜찮았어요. 비빔.
곤약.
곤약. 곤약 괜찮았어.
버려졌나요? <laughs> 언니에게 선택은 못 받았나요?
<laughs> 아직도 있었어? <laughs> 쓰레기통에 넣은 것 같은데. 일단 쌀국수가 일반 면에 비해서 기름기랑 밀가루가 아니기 때문에 칼로리도 적고 그리고 소화도 잘 되고 몸에도 좋고 그리고 맛도 있고.
아, 저 롤리는 세 개 중에 티 많이 났죠?
네.
이겁니다.
<laughs> 이거는 이미 보셔서 아실 거야.
에, 우리의 진짜 그 진심이 느껴지는 그 리액션들.
여기서 우러러 소울로 나오는 그.
어쩔 수 없어요. 어쩔 수 없어요. 이게 진짜 제일 맛있었고, 이거는 무침은 진짜 괜찮았는데, 라면 그거 진짜 드시지 마세요.
네.
앞에도 써 있어요.
써 있어요.
끓이지 않는
끓이지 않는. 크게 써 있습니다. 끓이지 않는 미역면이라 돼 있는데 끓였어요.
미역면. 맞아요. 말 잘 들어야 됩니다. 잘 봐야 돼요. 그리고 곤약은 그 다이어트 할 때 진짜 저는 언니 말도 아까 그렇고 칼로리도 적은데 은근 곤약이 라면으로 만들었을 때도 맛이 그렇게 나쁘지 않았고 비빔으로 해도 나쁘지 않았고 되게 유용해요.
맞아, 맞아.
다양하게 해 먹을 수 있어서 진짜 효과적인 것 같아요.
되게 무난하게 면으로 끓여 먹어도 되고 무쳐 먹어도 되고 비벼 먹어도 되고 그런 다양하게 괜찮은 것 같아요.
하지만 그래도 맛은 쌀국수 최고!
쌀국수
슈가 언니, 오늘 저와 함께한 면 다이어트 어떠셨나요?
너무 좋았어요. 왜냐면 또 면 사랑하는 사람이잖아요. 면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오늘 세 가지 면을 다 맛봤다는 게 너무너무 행복하고 왜 한 자리에서 세 가지 면을 맛보기가 힘들잖아요. 근데 이게 다 하나하나씩 또 무쳐 먹기도 하고 끓여 먹기도 하고 끓여 먹으면 안 되고 그렇게 하지만 네.
아, 그쵸. 필수. 그러면 다음번에도 유용한 식단 리뷰로 다시 돌아올게요. 지금까지 건강식단 리뷰 언니스 롤리.
슈가였습니다.
안녕!